오늘의 구단 실전 대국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잘 부탁드립니다. 상대가 첫 수로 조를 썼습니다. 자, 그러면 마가 진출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포를 연포로 안착시키고 견고하게 하겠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중앙병을 올립니다. 자, 지금 마가 나왔어요. 같이 마가 나오고, 자, 저렇게 상이 한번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앙조를 쓸면 이렇게 찾기, 아, 이렇게 이렇게 중앙으로 모으네요. 자, 그럼 느낌상 양기상 차림으로 갈 것 같습니다. 자, 이때도 그냥 상이 나오고, 자, 변쪽으로 쓸고, 그 다음에 차가 두 칸 안으로 들어서서 한번 자진도 한번 공격 한번 해보고, 자, 차가 올라오겠죠? 그렇죠. 차가 올라오죠. 자, 양기상 차림으로 갈 줄 알았는데 양기상 차림이 아니네요. 자, 양사 올려보고 이렇게 금도 틀어봅니다. 자, 이거는 중앙병을 잡겠다 이런 의도로 보이네요. 자, 그렇다면 자, 포를 이 자리로 양득 한번 노려보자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론 이렇게 올릴 수 있어요. 네, 올릴 수는 있어요. 올리네요. 조를 올렸네요. 일단은 상으로 잡고, 자, 포가 이 자리에 딱 쉬었거든요. 차가 이렇게 두 칸 안으로 들어서면 어떻게 될까요? 마가 진출하나요? 어느 마가 나올까요? 이왕이면 우측에 있는 마가 나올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자, 그렇다면 한번 쉬어볼까요? 자, 그 다음에 포를 넘기면 차가 이렇게 후퇴를 할 거고, 옆으로 빠질 거고, 포를 넘기면 차가 우측으로 한 칸 갈 거고, 포를 다시 넘기면, 자, 한번 해볼까요? 딱 차가 딱 들어가는 수도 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포를 하포로 안착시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 이 자리 뜬다. 그럼 포로 취하고, 자, 마가 잡았을 때 그때 포로 잡습니다. 자, 그럼 결과적으로 마가 하나 더 이득을 봤죠? 음, 지금 포가 걸려있네요. 그래서 일단은 하포로 잡고, 자, 지금 이 차가 쭉 이렇게 내려가서 상머리 누름과 동시에 포가 딱 넘기는 수가 있거든요. 마가 이 자리 빠지려 하나요? 자, 일단은 상머리 한번 눌러주고, 음, 그러네요. 그렇게 두시네요. 이렇게 한번 해주고, 마가 이 자리 뜬다. 그러면 포를 하나 희생하고 이렇게 한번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포대를 한 다음에 포로 상을 잡는, 어, 저렇게 두신다면 그래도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이렇게 한번 해봐서 보도록 하고, 일단은 취합니다. 자, 안 취하네요. 그러면 올라오 뜬다. 일단은 선장 한 칸만 진입하고, 자, 면마로 갈 수도 있어요. 차가 딱 이 자리 빠지면서 장군을 부를 수 있기 때문에 면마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장군, 차가 이 자리 빠지죠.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포가 하포로도 안착시키기 위해서 마가 변마로 빠지고 포로 하기포로 한 다음에 살을 올리고, 그 다음에 또 포가 이 자리에 올 수도 있고. 자, 지금 이 수는 음, 이 수가 가능합니다. 때리는 수가 성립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 포가 중으로 올 수도 있고. 중으로 한번 가볼까요? 장군. 자, 그 다음에 차가 이 자리에 한번 들어서 보고, 자, 차가 말을 딱 취하면서 어, 그런 수가 있기 때문에 음, 일단 한번 수비를 한번 해보겠다. 일단 돌을 잡고요. 자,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린다. 그러면 넘기고 잡고, 포로 잡을 순 없어요. 차가 올라갑니다. 아, 차가 내려갑니다. 네, 이렇게.
한번 둬보고, 지금 이게 성립이 되니까 장군 차가 이 자리 한번 빠질래 했는데 이 수가 더 좋아 보여요. 잡고 일단은 장군 이 자리 한번 쉬어봅니다. 예. 그래서 원군. 글쎄요, 잘 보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잘 두었습니다. 네, 잠깐 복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부분에서 제가 본 수가 이런 수거든요. 차가 이 자리 내려옵니다. 자, 일단 이렇게 장군을 치면 뭐 이렇게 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잡으면 뭐 이런 자리 다시 올 수도 있고. 근데 이 수보다는 아까 제가 포를 넘긴 수가 더 좋았죠. 이 수보다는 이렇게 포를 넘기는 수요. 네. 자, 이거 이 수는 그 상대가 어, 포가 없다는 가정 하에 이렇게 두면 수가 성립이 됩니다. 저 이렇게 두신 걸로 됐습니다. 네, 오늘 구단 실전 대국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꾸벅.